그러니까 여기 왔을 때 아무것도 없었어. 그러니까 넌 왜 여기 있어? 약간 여기서 뭐 하니? 한국 사람들이 막 어, 사진 찍, 찍- 찍어줄까요? 막,
아, 그래요? 아,
막 이렇게 하더라고요. 하트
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김치귀신 마이입니다. 저 에스토니아 사람이라는 거 아시죠? 근데 에스토니아 엄청 작은 나라라는 거 아세요? 지금 한국에서 아이돌 활동하고 있는 에스토니아 사람 있어요. 있어요? <laughs> 뭐야, 너무 놀랐어요. 그 친구는 이렇게 아이돌 활동하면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, 그리고 어떻게 그냥 <laughs> 이런 거 하는지 다 엄청 궁금해가지고 한국에서 살고 있는 아이돌 활동하고 있는 에스토니아 사람 만나볼까요? Let's go!
와우.
근데 어, 그쵸. 크다. <laughs>
근데 너무 예쁜데?
그쵸.
너무 예쁜데?
그, 음, 깔끔해.
그러니까 깔끔해.
<laughs> 깔끔해. 엄청 깔끔해.
어, 어, 네.
인사해도 돼요? <laughs> 아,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단결. Oh my god, 단결. 브로, 거기 그 view가 그러니까 나 지금 나, 나 보러 가고 싶어.
이제 너무 좋았어. 장난 아니다. <laughs> 아, 어, 집에서 있으면 귀엽죠.
근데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엽죠.
너무 귀여워.
그쵸.
미치겠어.
너무
근데 여기 진짜 잘 어울리긴 해.
맞아. 너무 원했어요 이런 거. 아, 지난번 그 이런 센터 갔는데 저기 다 뭔가 옛날 <laughs> 물건들 있었는데 근데 냉장고 거기 절대 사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.
어. 와.
이런 걸로 해야 돼. 조금 더 비싼 걸로 이렇게 선택했어요.
그래. 근데 냉장고는 계속 써야 되니까.
그쵸, 그쵸.
그리고 너무 커서 얘 못생기면 거의 다 못생기는 그런.
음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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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어, <laughs> 맞아, 맞아.
나도 여기 살았을걸.
맞아.
나도 여기 살았을걸. 근데 이거 다 샀잖아, 맞지?
네, 맞아. 엄청 비싸. 다, 응, 다, 써- 다 샀어요.
너무 약간 뭔가 일하는 분위기도 있고.
응.
그리고 아, 너무 좋은데?
근데, 아, 근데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. 뭔가 이거 아무것도.
그러니까 아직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삼 일도 되지 않아.
응. 아, 사일.
안 하면서 어, 에스토니아!
응. 맞아, 맞아. 당연히 있어야 돼.
역시.
화장실. 어, 미안해.
아, 어, 조심.
깨끗, 그죠.
크다.
그 깨끗하고.
너무 좋아. 근데 집 진짜 잘 찾았어.
그쵸. 어, 나 부동산 알려줄게. <laughs> 내 부동산.
와. 안녕 여러분. 와.
그쵸.
와.
느낌이 다르죠. 자기 집에서 완전 도시, 도시?
그치. 내 집에서 맞아. 완전 약간 도시에 있는 느낌인데 여기서는 진짜 한국 느낌.
도시. 맞아.
약간 한국에 한국에 있구나.
그 빌라 많아서.
우리 한국에 있구나.
근데 여기 <laughs> 여기 집 많더라고 말했어, 부동산.
나 여기 살래. 그래. 근데 이거 올라가는 거 나 그런 거 안 해.
아, 그래? 아, 근데 view 없죠, 그러면.
차 사야겠다.
어, 어, 자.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차 사야겠다. 나 그 뭐 뭐라 그래? 그거 운전 라이센스 없어.
있어요? 아, 나도. 근데 만들어야 돼요. <laughs> 만들 수 있어.
그러니까 만들어야지. 너무 좋아.
그쵸. 이거 기 한번 뭔가 삼겹살 그런 거나 먹으면.
따봉 여러분. 그래.
<laughs>
그런 거 하자. 여기서 삼겹살 그거 뭐야 하면 제발.
맞아. 인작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아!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Wait, 알람 올라보 비치.
아, 맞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여러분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능력자로 활동하고 있는 엘리사고요. 그리고 제 목표는 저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와, 진짜 빠르다.
그러니까 원래 래퍼, 래퍼, 래퍼.
<laughs> 지금 래퍼예요?
맞아, 약간 그룹은 약간 댄스 팀인데 루나렉스라고 있는데 근데 따로 이제 앨범도 만들고 있어요.
음.
그리고 약간 그냥 랩 아니고 멜로디 랩.
근데 어떻게 이렇게 하고 됐어요? 뭔가 이렇게 아이돌로 생활 시작하고.
일단 뭐 제가 한국에 왔을 때 제 목표였어요. 원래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애기 애기였을 때부터 난 가수 되고 싶어.
음, 아, 그래요?
계속 똑같은 꿈이었어요. 야, 그래서 여기 한국 왔을 때 뭔가 그냥 생각 없이 그 스튜디오에 갔는데 약간 아, 나 그냥 트레이닝 좀 받고 싶다 이라고 했는데 근데 하면서 이제 그 회사에서 뭔가 어, 넌 약간 우리 댄스 팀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약간 예쁘고 그리고 뭔가 춤도 잘 추고 노래도 할 수 있으니까 우리 같이 약간 활동하자.
음, 음, 어,
그렇게 했어. 그래서 그렇게 됐어, 그냥. 내가 내 계획에 없었어.
어,
근데 내 계획은 그냥 최대한 약간 한국에 있어야 되는 이유를 찾아. 어, 그래서 이제는 그 그룹이 나, 날 필요했으니까 그래서 어, 그런 아 이제 한국에 있어야 돼. 그런 이유를 찾았어. 그래서 원래 내 계획이 없었어. 그냥 그렇게 됐어.
어. 이제 한국에서 아, 언제, 언제부터 있었어요?
아, 근데 그거 복잡해.
아, 복잡해요.
너무 복잡해. 왜냐면 원래 열일곱 살 지금 지금 나 몇 살이지?
스물 살.
스무 살. 어, 지금 스무 살이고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일단 열일곱 살 때 맞나? 야, 열일곱 살 때 일단 한국에 그 대구에 갔고 교환학생으로 일 년 살았고 대구에서 그 다음에 일 년 뒤에 여행으로 잠깐 왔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혼자 왔고 한 팔 년 있었고 다시 에스토니아 갔고 이제 다시 와서 다시 팔 년 됐어.
그래서 이 년인 건가? 아, 이 년 맞아. 거의 합쳐서 이 년 되는 것 같아요.
근데 이렇게 여기 학교 뭔가 가고 집 다시 집에 가서 에스토니아 가서 돌아왔을 때 뭔가 무섭지 않았어요? 혼자 왔으니까 뭔가 걱정 걱정 하나도 안 했어요. 부모님도 어- 어땠어요?
어, 근데 나는 원래 되게 뭔가 씩씩하고 뭔가 그런 두려움이 없는 것 같아. 난 약간 우리 엄마가 맨날 그래. 난 내 인생을 에, 약간 그 뭐야 핑크색 안경 그고 사는 것 같아.
음, 안경에.
그래서 뭔가 무섭지는 않고 약간 신나는 신나는 느낌이 더 있었어. 되게 설렜어. 약간 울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도 조금 당연히 걱정했지만 왜냐면 너무 나이가 어리다 보니, 어리다 보니까 근데 되게 또 신났어요. 왜냐면 나는 내 꿈 위해서 여기 오는 거잖아. 내 꿈을 위해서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왔잖아. 그래서 되게 와 멋있다 그런 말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.
아, 근데 어린 나이에 이렇게 처음부터 회사 있으면 다른 거잖아.
그치. 그치.
근데 처음부터 회사 없었으니까 완전 다르다. 이렇게 오는 거.
맞아.
내가 봤을 때 그런 사람은 진짜 <laughs> 별로 없을 거예요.
맞아. 그래서 뭔가 나도 그러니까 여기 왔을 때 아무것도 없었어. 그러니까 넌 왜 여기 있어? 약간 여기서 뭐 하니? 약간 그런 거 있었어. 그래서 그냥 유튜브 찍으면서 그냥 다녔는데 근데 약간 활동적으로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다 사람들 약간 너 뭐 하니? 약간 아, 뭐 약간 왜, 왜 여기 왔어? 약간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. 약간 너를 기다리는 사람도 없고 너를 원하는 사람도 없고 약간 뭐 하니? 근데 어, 찾아봤지. 나도 맞아.
계속 목표 있었어.
계속 목표 있었으니까 그리고 그 목표를 위해서 그냥 최선을 다했고 응, 그렇게 됐어 그냥. 그렇게 됐어. 나도 나도 내가 약간 기특해. 약간 어 그래 자, 잘했어. 잘했어.
이렇게 지금까지 여기 계속 있고 열심히 하고 그거 진짜 대단해요. <laughs>
미안. 미안. 아니 나 나 능력 없어.
와, 아이돌 아이돌.
실수. 아 아이돌은 어 말라야 되니까.
아이 예능 예능 스타일.
아 그치 얘는
예능 스타일.
만져보실래요? 아무것도.
이렇게 이 년 동안 한국에서 있었으니까 뭔가 한국에서 살면서 이런 바뀌는 조건 혹시 있어요?
응 그치. 근데 솔직히 나는 어 당연히 여기 에스토니아랑 다르지 다르지만 근데 나는 내가 바뀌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나는 솔직히 그게 없어. 나도 에스토니아에서 솔직히 되게 빨리 계속 다 했고 그리고 되게 열심히 했고 매일 아침에 스트레칭도 했고 그리고 춤도 연습했고 지금처럼. 근데 진짜 지금 생각하면 바뀌는 거 없는 것 같아.
음.
진짜로.
응? 왜 바뀌는 거 없지?
음, 신기하다. 아니, 잘 놀리나 봐. 이런, 이런 문화, 이런.
그래. 그게 오히려 내가 여기 있을 때 더 내가 뭔가 약간 편해. 뭔가 집 있는 느낌이 있어. 나한테.
음, 신기하다. 지, 가족이는 에스토니아에서 있지만.
근데 가족이는 에스토니아에서 있지만 가족 때문에만 거기 에스토니아가 집에 있는 것 같아.
아.
근데 나 에스토니아가 사랑해요. 에스토니아 사람 사랑합니다. 네, 에스토니아가 사랑합니다.
에스토니아 사랑합니다.
네, <laughs> 꼭 오세요. 에스토니아 사랑하지만 여기 한국에서 진짜 너무 편해요.
어.
진짜 계속 살고 싶은 느낌이 그런 거 있어요, 확실히.
이 년 여기 살면서 어떤 점 제일 좋아요? 뭔가 한국에서 살면서 뭔가 어떤 거 제일 뭔가 좋은 거예요? 뭐 선택해야 되면.
한, 한, 그럼 세 개? 세 개 말할까?
네, 어, 세계까지. 어.
오케이, 세 개, 세 개 가자고. 일단은 이거야. 내가 뭔가 음식을 뭔가 편의점 문화 그런 거 우리 에스토니아에서 없어.
음,
뭔가 어디에 가든 편의점도 있고 카페숍도 있고 뭐가 밥 먹을 수 있는 곳도 있고 되게 뭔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.
음,
그래서 나 그거 너무 좋고 그리고 두 번째는 난 음식 좀 좋아해. 난 이렇게 반찬 있는 게 너무 좋아해. 약간 뭔가 다르 다르게 먹고 있는 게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고 아, 그거 있어. 한국 사람들 솔직히.
음,
한국 사람들이랑 그 언어도 너무 좋고, 근데 한국 사람들이 뭔가 그거 있어. manners, 예의, 정, 음, 난 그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.
정,
뭔가 어, 되게 respectful하고 뭔가 그거 bowing 하는 거랑 뭔가 존댓말이랑 뭔가 누가 다른 사람한테 뭔가 respect 주는 거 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거 사람들이 약간 착한 것 같아.
음,
솔직히. 착해. 누, 어, 누구한테 와서 막, 아, 난 이거 도움 필요하다.
맞아요.
이렇게 말하면 거의 도움 안 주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. 약간 너, 아, 너 이거, 이거 좀 도와주고, 아, 네네네네네. 뭐 사진 찍으면 그거 봤어요? 한국 사람들이 막, 어, 사진 찍, 찍- 찍어줄까요? 막,
아, 그래요? 아, 아, 그치, 그치, 그치. 알아요.
막 이렇게 하더라고요.
어, 어.
그래서 되게 열심히 <laughs> 살고, 아, 이거 뭐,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착해.
이제 모델 많이 했고, 한국, 보통 한국 사람들 다 보- 보니까 뭐 반응이 어때요? 뭐, 무슨 말 해요? 아니요, 반응이 어때요? 궁금해요. 어.
아, 일단 무대 했을 때 우리도 한국 문화랑 에스토니아 문화랑 좀 비슷해서 무대 했을 때 사람들이 다 약간
아, 그래?
<laughs> 약간 그러는데 근데 무대 끝나면 다들 되게 뭔가 와 약간 진짜 이렇게 막 그룹 안에서 진짜 무대를 너무 많이 하고 막 안무를 되게 많이 따야 되니까 안무 약간 choreography 안무를 되게 많이 따야 되니까 어 그래서 되게 아 이렇게까지 하는 거랑 그리고 표정, 나 표정 잘해.
응, 응. 음.
그래서 그것도 되게 많이 칭찬 되게 받고 반응이 너무 좋아요. 왜냐면 한국 사람으로서 또 뭔가 외국 사람이 여기 한국 오고 한국 노래로 한국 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랑 같이 약간 춤추고 있고 되게 뭔가 와, 그리고 잘하면 와, 그래서 되게 진짜 진짜 약간 어 대단해, 너무 잘하고 있어, 그런 칭찬을 되게 많이 받고 있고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반응이 좋아요. 일단 반응이 너무 좋아요. 반응 때문에도 계속 가는 것 같아요. 아, 많지.
근데 팬미팅 하고 싶지 않아요? 아니면 그런 거나.
아, 팬미팅 언니는 해봤어요?
아니, 해본 적 없어요.
그거 언니도 안 해보면서 나.
<laughs> 아니, 아니, 나, 나 연예, 연예인 뭐, 아이돌 아니니까 솔직히 아직은 너무 일찍이라서.
아, 아, 그치. 어, 팬미팅 그래도 아, 해야죠. 앨범 나오면 그 다음에 팬미팅 해야죠. 해야지.
음, 나도 올게요.
당연히 와야지. 저기요. 당연히 와야지. 와야지. 아니 안 오면 저
<laughs> 나도 올게요.
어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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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요.
아,
부담 갖지 말고 오세요.
아, 네. <laughs> 그치.
네.
네, 표정이 좋다. <laughs> 잘해요.
그러니까요.
아, 좀 그쵸.
나중에.
나중에 시간 있어요. 그냥 스물 살이야. 엄청 애기예요.
그래, 저 몇 살 보여요?
아, 스물 살.
네, 저 공삼 년생.
<laughs> 열.
공삼.
맞아. 마, 미쳤다. 만났을 때도 나, 어, 엄청 언니다, 내가.
아, 그래.
<laughs> 아, 큰 언니네.
그래요?
어, 엄청. 사 년 큰 언니지.
근데 솔직히 내가 봤을 때도 우리가 약간 뭔가 나이 차이 그렇게 많지 얘기하면서 막 그렇게 많지 약간 세
아, 당연히. 근데 몸 쓰는 거 달라.
몸? 아,
<laughs> 그런, 어, 어.
나? 나, 나 그래? 나 그래?
내가 봤을 때 어린, 그쵸, 어린 애들이 그런 거야. 나한테 어린 애들이 <laughs> 그렇게 하는 거예요.
아, 그치.
그쪽으로 그 말할 때 그런 못 느끼지. 근데 봤을 때, 아, 어려.
음, 아, 봤, 아, 얘는 약간 뭔가 아기구나, 지금.
아, 아기, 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. 엠지, 엠지. 아, 엠씨인가?
그래, 엠씨, 아, 맞아.
아니, 뭐, 뭐, 엠지, 엠지.
난 엠씨, 엠씨인 것 같아요.
어, 어.
그치.
엠지? Z? 그렇지?
야, M, M 확실하지 않지만.
아, 맞아, 맞아.
저를 에, 죽이지 말, 마세요.
아, <laughs> 아니야, 괜찮아. 근데 이제 엘리사도 유튜브 있으니까 좀.
아, 그치.
아, 네.
아, 아직 몰, 몰랐으면, 아무튼, 예. 예, 여기 문자 보시면. 아무튼, 엘리사 마리의 능력자로 네, 하고 있고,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솔직히 좀 많이 해요. 인스타그램도 많이 하는데, 아무튼, 우리 그 같이, 마이랑도 같이 그 영상 내 유튜브에서도 찍을 거니까, 그것도 많이 기대하시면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그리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. 그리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네, 제 진심 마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
내 마음도 그래요.
네, 얘도 착해요.
<laughs> 네, 건강하세요.
네, 다 구독하세요, 제발.
행복하세요. 어, 그래. 네, 구독하세요.
구독하세요!
<laughs> 구독하세요.
구독 안 하면! 아, 죄송합니다. 저 원래 그런 사람 아닌데, 구독 안 하면 저, 저, 저 자을 수 있어요.
아이, 구독, 아이, 구독하세요, 진짜.
<laughs> 구독하세요.
아이, 구독하세요.
구독하세요. 다 그 뭐야, 좋아요 하고 구독하세요.
<laughs> 좋아도 하고, 좋아하고. <laughs> 댓글도 놓고, 아, 네.
확실히. 네, 데, 아, 그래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. 아, 우리 싸우는 거.
<laughs> 영상, 영상 재밌게 봤으면, 네.
삼 대 네. 영상 재밌게 봤으면 구독하고 좋아요.
네. 네, 잘 알고 있네요. <laughs> 안녕, 하트.
바이바이. 하트 하트.
<laughs> 아이돌 스타일. <laughs> 안녕.